이천이십사 년 이 학기 기말 지구과학 일 대진고 내신분석 리포트입니다. 어, 이번 대진고의 시험 범위는 어, 삼 단원 우주 파트 전체 범위입니다. 좀 기본 이론들을 철저히 공부할 수 있도록 암기 유형으로 문제를 구성하였습니다. 대부분 수능 특강 이 점 난이도에서 출제를 하였는데요. 어, 주어진 자료들이 좀 문제를 어느 정도 그래도 <laughs> 수적으로 풀어봤다면 익숙할 수 있는 자료들로 나왔고, 따로 어떤 응용이나 해석을 좀 많이 요구하는 문제들이 없어서 난이도가 비교적 평이한 편입니다. 그래서 일 등급 컷이 구십 점 중후반입니다. 어, 대진고의 이천이십사 년 이제 지구과학 문제 같은 경우에는 꾸준하게 수능 특강을 응용해서 문제를 내셨습니다. 선생님께서 아예 학교에서도 수능 특강 이 점짜리 문제만 좀 풀어봐라 라고 지시를 하신 것처럼 그런 이제 기준, 이비에스 기준의 연계 문항들이 많이 출제가 되었고, 삼 점짜리 같은 경우에는 수능 유형으로 이제 연결이 되기 때문에 학생들이 접근하기가 어려울 수도 있어서 어, 어떤 변별력 문제 몇 개를 제외하고는 좀 이 점 정도의 난이도, 학생들이 그래도 조금 가볍게 암기를 열심히 하고 공부를 좀 기본 개념을 외웠다면 접근할 수 있는 그런 문제들로 구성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내신 내용 문제하고 쉬운 난이도의 문제를 좀 많이 풀어보고 정확하게 이론을 암기하는 게 유리했던 이제 대진고의 시험입니다. 너무 어려운 문제를 많이 풀어서 오히려 그런 거에 익숙해 있다가 기본 개념을 확실하게 꼼꼼하게 지역적으로 암기하지를 못했다면 오히려 문제를 많이 틀릴 수가 있습니다. 어, 변별력 문제로 사용하는 수능 유형의 어떤 문제들이 거의 없고요. 별의 물리량 기본 공식이나 또는 허블 법칙 기본 공식들만 정확하게 활용하면 충분히 답을 낼 수 있는 계산 문제들이 있습니다. 난이도가 좀 높지 않아서 <laughs> 등급컷도 높았고요. 등급별 점수폭도 좀 이제 많이 나, 이제 어려운 문제를 내면 많이 나게 되는데, 요거는 등급별 점수폭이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지 않기 때문에 좀 공부를 열심히 한 친구들이 확실히 성적을 얻어갈 수 있었던 그런 시험입니다. 대표 문항을 보면 오 번에서 구 번까지 별의 진화 그리고 내부 구조의 문제, 쉬운 문제를 좀 많이 출제를 하였습니다. 오 번은 고일의 통합과학만 배웠어도 충분히 풀 수 있는 어떤 기본 문제인데, 어, 백색 왜성의 에너지가 나오면서 우리가 주로 이제 공부를 할 때 주계열성이나 아니면 적색거성이나 이런 에너지를 많이 하는데, 백색 왜성 같은 경우에는 거의 소멸하는 별이라고 해서 어, 이 에너지를 생각하지 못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별의 진화 단계에서 백색 왜성이 어떻게 형성되었는지를 안다면 충분히 파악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딱 두 개를 고르는 문제였기 때문에 사실상 그 전 단계를 알면 어, 백색 왜성도 어떤 에너지원인지 충분히 구할 수 있습니다.
어, 십 번에서 십삼 번까지 외계행성, 외계 생명체 탐사 이쪽 관련 문제를 냈습니다. 대부분은 시선 속도와 식현상에서 뭐 파장 변화라든지 아니면 편의 뭐 방향을 찾는다든지 그런 어려운 문제를 좀 내는데, 그냥 탐사 방법의 어떤 기본 개념 내용, 왜 이런 탐사를 쓰고 이것 때문에 뭐를 어 찾을 수 있는지 그 정도의 암기 문제로 출제가 되었습니다. 어 대신 서술형 이 번 문제에서 시선 속도 계산 문제를 좀 출제를 해봤습니다. 그런데 이것도 뭐 벡터 응용이나 삼각비 응용이 없기 때문에 기본 공식에 좀 대입만 하면 충분히 풀어낼 수 있는 문제입니다. 나머지 외부 은하와 또 뭐 백뱅 우주론이라든지 현대 우주론이라든지 이런 쪽에 뒤에 쪽에 암기 파트도 어 굉장히 평이하게 내었습니다. 비교 문장이 있어서 좀 헷갈리게 할 수 있도록 시도는 했지만 주어진 자료 자체가 어렵지 않아서 쉽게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구과학 같은 경우에는 자료가 낯선 자료들이 주어지면서 학생들이 많이 헷갈리게 되는데, 그런 거 없이 그동안 이제 공부했던 내용들에서 많이 접했던 자료들과 그래프들이 제시되어서 학생들이 많이 익숙했을 겁니다. 어, 논술형 삼, 사 번이 허블 법칙의 문제입니다. 근데 이 학원에서 저희가 어, 계산 문제 전에도 어, 내신 유형의 이론 문제를 풀어줄 때도 이제 허블 법칙을 이용해서 우주 크기 그리고 우주 나이 이런 것들을 이제 계산하는 기본 문제들을 다 풀어줬었습니다. 어, 그래서 그런 이제 기본 유형의 문제들, 계산 문제들을 잘 풀어냈고 했다면 충분히 접근을 할 수 있는 문제들입니다. 요즘은 이것보다는 주로 이제 수능 유형에서 어, 시선 속도에 굉장히 어려운 벡터 쪽, 삼각비 쪽 이쪽의 문제를 내기 때문에 사실상 지금 대진고에서 내었던 이런 이제 기본 공식을 이용하신 문제들은 출제 빈도가 좀 낮은 편입니다. 어, 지구과학이 수능에서도 좀 접근 빈도가 높기는 하지만 학생들이 이렇게 대진고에서 시험에서 조금 지구과학이 쉽게 느껴져서 어, 그래서 온다면 수능 문제는 많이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대신 기본 유형의 암기들을 꼼꼼하게 했었던 친구들은 지역 문제들에서 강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려운 유형 문제들을 잘 복습을 하면 지구과학을 선택했던 어, 수능 이제 선택자들도 잘 시험을 치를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